뉴진스 멤버들은 지난해 11월 어도어 측에 계약 해지를 통보하고 독자적인 활동을 시작해왔습니다. 이에 소속사 어도어 측은 뉴진스 멤버들이 독자적인 광고 계약 체결이나 연예계 활동을 할 수 없게 막아달라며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재판부는 지난달 21일 어도어의 손을 들어주며 뉴진스의 독자적 활동은 불가능해졌는데요. 이에 뉴진스 멤버들이 이의 신청을 냈으나 법원이 이를 기각하며 앞서 내린 결정을 유지한 것입니다.
네. 제가 좀 찾아보니까 해당 사건에 대해서 좀 여론의 반응도 다양한 것 같던데 이의 신청이 기각되자 뉴진스 멤버들이 또 즉시 항고를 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은 법원의 판정에 불복해서 곧바로 항고장을 제출했습니다. 이에 따라 어도어와 뉴진스 사이 가처분 사건은 다시금 법원의 판단을 받게 됐습니다. 한편 이와는 별개로 어도어가 뉴진스 멤버들을 상대로 낸 전속계약 유효 확인 본안 소송 1심 또한 진행 중인데요. 뉴진스가 어도어와 전속계약 해지를 선언했지만 어도어는 전속계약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이처럼 양측 입장이 평행선을 달리며 NJG라는 새로운 팀명을 발표했던 뉴진스 5멤버의 독자 활동은 당분간 불가능하게 됐습니다.